둘 다 베스. 둘 다 베스. 베스트라 베스. 잡았어. 어? 하나 더 있어. 왼쪽. 매방 하나, 램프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램프. 나이스.
주하, 안녕하세요. 주나주나입니다. 오늘은 스카이 바인드 플레이 영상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fake ping으로 이득을 엄청 보는 전략들이 많습니다. 바로 보시죠. 연막이 늦기 때문에 ping을 한 번 더 쓰기보다는 fake ping으로 시야를 확보해줍니다. 램프에 레이즈가 있죠? 바로 ping을 쓰고 peeking을 해줍니다. bath에 오멘이 있으니 돌아서 양각을 잡아주겠습니다.
하나 더 있다. 오멘. 베스 오멘. 어, 야, 괜찮네.
장전하는 사운드가 들렸으니 breaking을 하면서 peeking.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몰라요? 아, CT.
마지막 적은 CT지만 제가 bath에 있는 걸 알고 있으니 빠르게 숏으로 돌아서 세이지랑 같이 플레이해줍니다.
CT 싼데. 한 바퀴. 안 싸워도 돼요, 안 싸워도 돼요. 램프 조심하고. 막아놔.
제트가 제가 bath에 있는 줄 알고 연막을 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나이스.
깔끔하게 팀의 마무리로 승리합니다.
오멘 잘 쏘네.
비공격 상황, 이미 걸렸으니 드론으로 정보를 얻어주겠습니다.
아, 할 수 있나, 얘?
백사의 레이즈. 구슬을 먹고 A에 lurking 인원 있어서 돌리려고 했는데 잡혔기 때문에 B를 가는 게 좋겠죠?
일단 다시 와서. 네. 아, 이러면.
빼고 나올게. 사이트에 레이즈가 있고 뒤에 팀원들이 많으니 fake ping으로 clear를 시켜줍니다.
잡았어.
스펙터 근거리는 역시 run and gun이죠.
CT 세이지. 세이지 맞나? 오멘 있다. 오멘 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80, 80, 80, 80, 80, 80.
후카에 낙하했죠? 타이밍을 보고 백사를 들어가려고 했는데 위에 있어서 놀랬네요.
가야 돼.
안 보이는 설이기 때문에 뛰는 사운드를 일부러 계속 흘려줍니다.
어. 가야 돼. 나이스. 상남자라. 안
long도 있고 후카 사운드가 많네요. B를 두 명이서 따로 보고 있으니 혼자 무리해서 죽기보다는 팀원이 올 때까지 제트와 같이 막아줍니다.
보이지?
연막도 하나밖에 안 쳤고 들어오는 사운드도 줄었으니 돌릴 가능성이 더 높겠죠?
아, 램프 막히면 안 되는데.
후카의 사운드가 낮죠? 빼는 사운드를 일부러 내주고 바로 peeking해줍니다.
야, 호카 있다.
그래서
무결점 플레이.
아, 뭐야.
팀원의 마무리로 승리합니다.
나 100. 나 진짜 개.
바로 다음 라운드입니다. 이전 라운드에 B를 올 때 뛰어왔는데 소리가 없으니 A라고 생각해서 빠르게 뒤를 돌아줍니다.
컴퓨터가 여기 도는 거 조심해. 어?
램프에 있는 적부터 잡아주고
어? 아, 더 있어.
외곽에 세이지가 하나 더 있으니 fake ping과 함께 나가줍니다.
먼저. 매방을 하는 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Fake ping은 ping을 쓴 후에 총을 드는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이 없기도 하고 상대 총을 맞을 일도 없어집니다.
뒤집. 아, 너 우리 팀.
다음 라운드입니다. 이번엔 B를 오는 것 같네요.
조심.
Ping을 써서 시간을 벌어주고 fake ping인 척 peeking 후에 없으니 터뜨려줍니다.
나 보여. 나 드론 보인다. 드론.
위치를 들켰으니 자리를 빠르게 옮겨주고 이 정도 속도라면 B long은 이미 먹혀있겠죠? 궁을 쓰고 peeking을 해줍니다. 궁 때문에 상대는 double peeking도 안하고 심지어 wall shot 판정으로 저를 제대로 쏘지도 못하죠. 4대2이기 때문에 가두리 양식으로 위치를 찾으면서 트레이드만 해주면 쉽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 됐다.
스카이핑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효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됐어?
빠르게 체크해서 없기 때문에 팀 레이나의 빠른 백업과 궁포인트까지 챙길 수 있죠.
천천히. 어, 램프 이거.
스파이크 설치.
백업을 오면 드론으로 램프부터 clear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 베스트.
오멘이 triple에 있는 적한테 죽었죠?
둘 다 베스트. 둘 다 베스트.
한 대 맞췄으니 바로 fake ping 후에 peeking.
베스트랑 베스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베스트였거든. 자.
팀원의 마무리로 승리하게 됩니다.
이쪽이야.
이번 라운드도 B를 오는 것 같네요.
시야 차단.
오멘이 TP를 탔으니 후카는 늦어질 테고 빠르게 long을 도와주러 가겠습니다.
모두 탈출하자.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묻어버렸군.
아쉽게 죽었지만 두 명을 잡고 정보를 따서 쉽게 승리합니다.
공격 시작 지점. 스파이크 고마워 친구.
스코어 11대10, 궁포인트가 하나 남았을 때는 팀원과 B long을 같이 peeking하면 좋습니다.
있다 아직.
넌 끝.
아니 뭐해 진짜 얘네.
A에서 팀원들이 죽고 있으니 궁을 써서 B를 빠르게 clear하고 A로 백업을 가줍니다.
그래도 우리 그 스카이 궁 가는 중, 위치 파악하는 중. 어, 끝났나?
백업을 왔으니 빠르게 램프를 먼저 clear해줍니다. 램프는 clear고 마지막에 점프를 해서 위치를 찾아줍니다.
램프 베스트 대박.
남은 건 베스와 박스.
적군이 한 명
wall shot으로 마무리해줍니다.
아, 아, 내 킬, 아, 뭐 오퍼 조심.
연장전입니다. 세이지가 베스를 파고 있고 나머지는 B를 가는 상황입니다.
어, 나
사냥 시간이야.
오멘 지금 말아.
B가 막혔고 TP까지 탔으니 B 2명에 A 1명이겠죠. TP에 나오는 것만 봐주고 나머지는 A를 가려고 합니다.
이거 삐아나 삐아나의 테란 아니?
스파이크 내려놨어. 스파이크 확보.
잡지? 이렇게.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처리했어.
근데 팀원들이 생각이 다르네요. 스파이크가 있는 쪽으로 붙어주겠습니다.
난리 재장전 중.
에이설한다? 백업 좀 와봐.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끝장냈지.
아니, 그렇게 말을 했는데 씨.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세이지는 뒤 괜찮아.
수비팀 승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바.